안녕하세요, 초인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엇이냐, 여러분들 원래 기계혁명 전조가 2022년 8월 17일 수요일 퍼스트 서버에서 원래 패치가 됐어야 됐죠. 그런데 기계혁명 전조가 미뤄졌습니다. 연기가 되었어요. 그렇게 됨으로써 총괄께서 개발자 노트를 쓰셨는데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업데이트 일정 연기와 관련된 사항 안내. 안녕하세요, 던전앤파이터 윤명진입니다. 지난 8월 4일 업데이트를 통해 상급 던전에서 뭔가 여러분께 불편을 드릴 수 있었던 여러 패턴들을 개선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느끼시는 초보 몬가님들을 위해 두 번의 추가 조정 조치를 진행했습니다. 라이브 서버를 진행하다 보면 비슷한 일들이 여러 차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번 수치 조정의 경우 라이브 서비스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컨텐츠 자체의 완성도가 높지 못해 발생한, 그러니까 이제 마이스터 실험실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마이스터 실험실은 솔직히 그렇게 너프를 먹었는데도 여전히 <laughs> 그래서 아예 폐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까지 들렸었는데 아무튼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방송에서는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언제나 던파를 사랑해주시는 뭔가 여러분들을 실망시켜드린 것 같아 이 자리를 통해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이런 실책을 두 번 할 수는 없기에 저와 저희 개발진들은 현재 준비 중인 기계혁명 개전과 그 이후의 컨텐츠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말 몬가님들이 바라시는 완성도를 충족하는지, 몬가님들이 좋아해 주신 여러 요소는 충분히 반영되어 있는지 등등 내부 인원들과 함께 테스트해보고 의견을 주고받는 자리를 수차례 가졌고요. 결과적으로 지금의 개전 및 이후 컨텐츠들은 몬가님들께 충분한 수준의 재미를 드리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판단되었고 정말 죄송하지만 업데이트를 미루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몬가님들이 기대해 주신 것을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무거운 결정이지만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내린 결정인 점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메인 컨텐츠 있죠, 여러분들. 메인 컨텐츠 급하게 내놓는 것보다 완성도 있게 내놓는 게 더 낫고, 반면에 여러분들 지금 이번 시즌 돼서 왜 총괄이랑 던파가 욕을 먹고 있냐면, 욕을 먹었었냐면, 지금은 많이 개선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7월 이전에 던파는 진짜 지옥이었습니다. 3월 17일부터 7월까지, 7월 7일이죠. 이전 던파는 지옥이었어요. 선발 때는 진짜 대단하다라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 저마저도 이제 저 개인적인 사정이긴 하지만 던파를 접었었으니까요. 잠깐 접은 건 아니고 이제 휴던을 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던파는 괜찮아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런 진짜 필요한 피드백, 진짜 이거 말도 안 되게 이제 기간을 좀 뭐랄까 부조리한 이런 컨텐츠들은 빠르게 처리하고 메인 컨텐츠는 완성도 있게 내놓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마이스터 실험실도 5월달에 잡다 보니까 그렇게 내놨고 결과적으로 최악의 소리를 들었죠, 여러분들. 그런 것처럼 그냥 메인 컨텐츠는 늦게 내놓더라도 완성도 있게 내놓고 진짜 중요한 패치들은 빠르게 처리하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총괄님, 제가 바라는 점 한번 얘기해보았습니다. 추가적인 기다림에 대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현재까지 개발된 사양의 개전과 바칼 레이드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먼저 개전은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1인에서 4인의 던전. 저같이 솔플러를 위해서 이번 패치 좋아요. 난 이번 시즌 최고의 저는 장점은 1인이 가능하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티로 플레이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이스핀즈와 마찬가지로 혼자서도 플레이 및 클리어가 가능한 수준으로 설계하였고요. 물론 기본적인 던전의 구조가 다른 만큼 플레이 패턴은 좀 다른 양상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파티랑 또 1인이랑 또 다르니까 재밌겠죠. 바칼 레이드도 마찬가지 형태입니다만 이전 던파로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어려운 던전이 될 예정입니다. 강력한 스펙, 뛰어난 컨트롤을 요구하는 던전이 될 예정이고 공대원들의 협력 역시 클리어에 큰 영향을 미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려움을 뚫고 클리어에 성공하신 뭔가 여러분들이 충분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보상 역시 다채롭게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변경될 수는 있지만 업데이트 직전까지 설계한 개전은 이제 명성이 딱 34,000 정도의 선을 맞추고자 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컨텐츠의 완성도나 라이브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는 만큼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뭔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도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뭔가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자 준비했던 공식 홈페이지의 설문 내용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뭔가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들여서 작성해 주신 만큼 의견 하나하나를 정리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라이브 방송도 준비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년 방송에서 짧게나마 게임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9월 초 정도로 관련해서 이야기 드리는 자리를 만들기 위해 저와 직원분들 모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계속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연기를 말씀드리기에는 제 마음이 너무 무거워 사과의 말씀을 담은 작은 보상을 준비했습니다. 물론 이 보상으로 허탈한 마음을 다 채우실 수 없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지연된 만큼 더 재밌는 게임으로, 더 즐거운 던전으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의 기간에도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번 이 디렉터 노트 굉장히 만족합니다. 뭐 미뤄진 거 어쩌겠습니까? 미뤄진 거 급하게 내놔서 졸작이 될 바에는 아까 제가 제 생각을 얘기한 대로 완벽하게 이렇게 더 다듬어서 이스핀즈처럼, 이스핀즈 진짜 박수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처럼 천천히 내놓더라도 괜찮은 컨텐츠로 내놓으면 전 괜찮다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개발자 노트를 쓰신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개발자님들도 힘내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보상을 직접 보도록 할게요. 보상은 뭐냐면 우리 세리아죠, 여러분들. 세리아방 가시면 이 세리아 특별상점이죠.
무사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
특별상점에 이렇게 골든베리를 1골드 3000개, 그러니까 3000골드면 골든베릴 3000개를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미뤄진 개전 아쉽지만 더 완벽한, 더 깔끔한 퀄리티의 던전이 나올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 개발자님도 힘내시고 총괄님도 힘내시기 바랍니다.